여자도 푸시업 잘할 수 있다. 팔굽혀펴기 잘하는 법. How to do push-up well. 자, 이분은 이십일 년 칠월에 감성헬뚜야님의 유튜브를 활동하고 있는 여성분인데 팔굽혀펴기를 상당히 잘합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고 힘이 좋고 신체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. 피트니스 선수로 대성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보면은 갈수록 허리가 조금 처지고 어깨가 많이 못 내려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때는 이십일 년 칠월이라서 지금은 아마 상당히 강한 전사로 다시 돌아왔을 겁니다. 자, 이십일 년 구월에는 피트니스 대회도 나갔다 왔습니다. 상당히 몸 관리를 잘했죠. 대회 끝나고 이틀 뒤인데 지방기를 거의 다 빼고 막 근육을 잘 다듬었습니다. 멋집니다. 제가 그분 영상에 가서 댓글을 달았습니다. 좀 더 내려가야 하고 복근에 힘이 딸리면 허리가 아래로 조금 처지는 현상이 오죠. 이걸 본 뒤로 허리가 꺼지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했더니 개수도 더 못 치고 훨씬 어렵네요. 좀 더 연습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근육 힘보다 인대나 회전근개의 적응이 약할 수도 있으므로 절대 무리하지 말고 조금씩 늘려가세요. 곧 다가올 여신님. 저는 현직 소방관이고 가끔 후배들 상대로 강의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교육 중간에 여신님 푸시업 영상을 써도 되겠습니까? 네, 괜찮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헬뚜야 여신님 영상을 제 유튜브에 올려도 되겠는지요? 네, 괜찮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서 중간중간에 캡처한 걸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처음 시작할 때 중간에 끝날 무렵에 허리가 조금씩 처지는 게 보이고 어깨가 조금씩 들려가지고 못 내려가는 현상이 조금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 당시는 십, 십, 아, 이십일 년 칠월이어서 지금은 아마 개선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. 자, 그러면은 팔굽혀펴기에 필요한 주동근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상완 삼두근, 위팔 뒷근육, 그 다음에 대흉근, 가슴 근육, 그 다음에 전면부 삼각근, 이 세 가지가 주동근이고, 코어 힘을 위해서는 복근이랑 등의 요 척추 기립근이 잘 발달되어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근육이 발달이 안 된 상태에서 바닥부터 하면은 몸을 상하거나 자세가 안 나와서 잘못된 자세가 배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백에서 점차 구십 도 각도에서 내려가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팔에 힘이 없고 팔굽혀펴기를 하나도 할 수 없는 여성을 위해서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백 짚고 팔굽혀펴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요 베개는 하중이 안 걸리니까 힘이 없는 사람도 하기가 쉽습니다. 여기 백 짚고 자세를 잡고 하나, 둘, 셋, 이런 식으로 스물 개씩 오 세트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그게 되면은 각도를 내려옵니다. 여기는 우리 집 피아노인데 이렇게 조금씩 각도를 낮춰가지고 하나, 둘, 셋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또 좀 더 각도를 낮춰가지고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각도를 낮춰오면서 스물 개씩 오 세트가 되면은 그 다음에 바닥에 내려옵니다. 그 다음에 바닥에 한 방에 갈 수가 없으니까 무릎 굽히고 하기. 자, 무릎을 펴놓은 게 아니고 무릎을 일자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좀 힘드니까 열 개씩 오 세트를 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힘이 더 붙었다. 그러면 힘이 없을 때 어떤 자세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보통 머리를 숙이고 허리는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자기가 팔을 짚은 지점에서 가상의 삼각점을 그립니다. 그리고 삼각 꼭지점에 시선을 두면은 머리가 안 쳐집니다. 이렇게 하나, 둘. 그런데 여기서 머리는 안, 안 내려가고 그렇지만 코어 힘이 약할 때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올라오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허리가 오리궁뎅이 이게 아니고 일자로 만드는 상태에서 가상의 삼각점을 보고 하나, 둘, 셋. 일단 정지. 그래서 각 부분별로 분할 훈련을 해가지고 각 근육을 단련을 시키든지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각도를 내려오든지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해가지고 요 근육하고 인대 그 다음에 회전근개 등이 충분히 적응되는 시간에 맞춰 가지고 해야 됩니다. 무리하지 말고 정확하게 자세를 잡아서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전사가 될 수 있습니다. 끝.